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이 유월 십삼일 목요일인데 날씨가 한여름 마냥 무척 덥습니다. 산에서 저 공작새 같은 게 자꾸 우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이제 마늘을 이제 아침에 이제 오전에 캤는데 이제 보시면 이제 녹병도 걸리고 또 이제 어느보다도 신경을 덜 쓰고 또 늦게 심었더니 작년만은 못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냥 이제 먹을 만큼은 이제 수확을 했는데, 제가 마늘 농사 몇십 년 지면서 올해 이상한 마늘을 한 이삼십 개 캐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그건데, 보면은 스펀지 마냥 물렁물렁 해가지고 마늘 알맹이가 속에서 쬐그맣게 생겨 물렁물렁하게 들어가는 마늘인데, 이거는 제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런 증상이 생겨가지고 마늘이 이런지. 난 처음에 밑에 첫머리에 조금 있길래 이게 많이 나올 줄 알았더니 다행히 요거밖에 안 나와서 다행인데, 이런 마늘이 이게 원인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여기 마늘 농사 저도 이런 건 처음이고, 뭐 벌마늘 같은 거 생겨가지고 이렇게 쪽수가 하나 늘어나는 건 있는데 이거는 그것도 아니고 그냥 마늘 심은 채로 마늘이 생기지 않고 조금 생길래다 말, 말고 스펀지 마냥 물렁물렁한데, 뭐 전체가 다 그러려면 그랬는데 요거만 이렇게 한 자리에서만 조금 이렇게 되고 그래가지고 원인은 잘 모르겠는데, 혹시라도 이런 증상을 좀 원인을 알거나 느끼시면은 좀 댓글도 달아주셨으면 제가 참고로 삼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홍산 마늘인데, 홍산 마늘이 한정 육종 마늘보다는 이런 게 전혀 한 개도 안 나왔고, 이제 한정 육종 마늘에서 이런, 이런 게 좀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이 마늘이, 홍산 마늘이 이제 수확하는 것도 이제 뽑, 뽑, 뽑기 때문에 굉장히 쉬웠고요. 그 대신에 이제 이 녹병이 이제 약해가지고 녹병 방제를 잘 했으면 마늘이 이거보다 더 굵을 텐데, 이 생각같이 작년만치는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마늘을 이제 두 가지를 심으면 느낀 것이, 한지형 육종 마늘하고 홍산 마늘하고 해마다 두 가지를 이제 심는데 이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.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은 이렇게 요리를 해서 이제 뭐 이제 고기 구워 먹을 때 구워 먹어 보면 좀 단맛, 향 같은 것이 좀 더 좋고, 이 한, 이 홍산 마늘은 이제 마늘이 단단하고 저장도 오래가고 클로로필이라는 또 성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수확할 때 굉장히 편하고, 또 마늘종이 잘 나오고, 또 이 마늘종을 뽑지 않고 몇십 개 남겨놨다가 이제 이거 쫑을 연글게 해가지고 이제 그 주와 씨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마늘을 심으실 때 구멍에다가 한 열 개에서 열두 톨씩 넣게 되면은 이제 도야 마늘을 이제 생산해 가지고 도야 마늘을 심으면 일 년 늦은 것 뿐이지, 이제 마늘 이 이제 쪼갤 때 이제 마늘 임, 이제 인편을 이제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된다는 거, 이제 그런 게 좋습니다. 일 년 늦다는 게 이제 단점입니다. 근데 이 홍산 마늘 맛도 그냥 괜찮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마늘에 비해서 이 마늘통이 첫째는 커서 좋습니다. 이제 아마 이런 정도만 되면 거의 종이컵에 안 들어갈 정도로 되면은, 이런 거는 거의 한, 예, 한 접이면은 거의 한 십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 나갈 정도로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고 햇빛에다 그렇게 이 하우스에서 말려도 변질이 안 되고 또 싹도 늦게 나고, 또 이걸 까가지고 냉동실에다 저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보관해도 이제 특히 이제 냉동실은 얼지만 냉장실은 이제 이게 싹이 굉장히 안 나고 더 오래 가는 거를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홍산 마늘을 심으시는 분도 계시고 반반 섞어서 심으시는 분도 계신데, 내년에도 이제 마늘 자리를 저 위쪽 고추 심었던 데로 바꾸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내년에도 이제 홍산 마늘 이제 한독씩 심고 한지형 육종 마늘 한독씩 심으려고 하는데, 올해는 좀 빨리 심어가지고 이제 구월 한 십이, 삼 일경에 이제 일찍 준비해 놨다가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도 심으셔서 집에서 잡수는 거는 또 향도 좋고 맛도 단맛도 있고 그러는데, 아무리 농사를 잘 져도 홍산 마늘보다는 적다는 걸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로 삽으로 다 캐야 되는데, 이 홍산 마늘은 그냥 이렇게 뽑아도 잘 뽑혀서 이제 그런 면에서 좋은데, 홍산 마늘의 제일 취약한 부분은 녹병인데, 녹병을 걸리면은 이미 소용이 없고, 걸리기 전에 사월 초, 초에부터 이제 오월 초까지 한 두세 번 정도 미리 예방 차원에서 주면 걸리지 않고, 그러면은 이 이파리가 이제 고춧가루 뿌린 것 마냥 이제 붉은 반점이 찍히지 않고 이제 이파리가 노랗게 노화되면서 이제 끝까지 가게 되면 아주 마늘 밑도 잘 듣고 또 통도 커서 굉장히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, 올해 마늘 심으실 때 이 홍산 마늘은 물론 시월 달에 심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밭이 비거나 좀 그런 밭들은 구월 중순서부터 심으시면 그때부터 마늘이 싹이 바로 나가지고 가을까지 크다가 겨울을 나면 아주 마늘통이 굉장히 크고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꼭 이 마늘이 아무리 추위에 강하다고 하더라도 올해는 꼭 이 부직포를 다 덮으셔가지고 겨울에 이 홍산 마늘이 어린 것도 좀 더 크게 되고 동해 피해도 안 받고, 그 이듬해 봄에 이제 삼월 달에 해동 줄 때 부직포를 벗겨주면 그렇게 마늘이 싱싱하고 죽는 것도 없고 아주 마늘 농사 굉장히 예, 다수확을 할 수 있는 비결이니까 꼭 하얀 부직포를 꼭 멀칭해서 파이프로 드문드문 누르는 거 삥 꽂으면 아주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오늘은 저희가 마늘 수확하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마늘 농사 몇십 년 접어도 이런 게 몇 개 나왔는데, 저도 뭐 잘못한 것도 이런 마늘이 왜 나왔는지 원인 분석을 몰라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니까, 혹시 농사 지으시면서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농사 지면서 참고를 하겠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가 또 울어.
나가야지. 마늘만 한찬에 여기 내가 좀 끓여야지. 이게 이게 석 어떻게 서, 섞는 게 어떻게 하는 겨? 그냥 가는 되는 거야?
뒤에다 실으면 돼.
아, 너무 무거워.